2017년 여름을 겨냥한 순수 청량 힐링 로맨스물입니다. 물론 외피는 판타지 로맨스의 외피를 두고 있지만 그 속에는 아주 순수하고 풋풋하고 아련하고 청량한 또 아주 따뜻한 드라마입니다. 네.
방금 영상에서도 들으셨지만 짧은 잠인 줄 알았는데 눈을 떠보니까 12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는요. <laughs> 그래서 많이 놀랍기도 하고 이게 현실인가 꿈인가 싶기도 하지만 하지만 12년이라는 자신은 없었던. 네. <laughs> 우선은 처음에 걱정도 됐었습니다. 저런 이렇게 밝은 혜성이의 캐릭터와 모습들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라는 고민도 컸고요.
12년의 세월이 지나고서 현재 정원 역할을 맡았고요. 갑작스럽게 떠나보낸 친구 혜성이를 그리워하면서 12년 세월을 보냈고 현재는 레스토랑에서 주방 보조로 5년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는 백수찬 감독님과 이미영 작가님의 콤비를 굉장히 기대했었고요. 또 제가 캐스팅이 돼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저는 어린 시절 정정원 역을 맡았는데요. 네, 성격이 좀 더 밝고 건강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그런 역할인데 처음 캐스팅 됐을 때 되게 많이 기뻤어요. 제가.
저는 정정원 씨가 일하는 레스토랑의 오너 셰프고요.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경제력이 특출하고 아무래도 여진구 씨랑은 조금 상대적으로 다른 캐릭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작품을 봤을 때는 너무 즐겁고 재밌게 다음 편이 계속 궁금해지고 해서 꼭 너무
제가 맡은 이 성혜성이라는 역할 자체가 너무 욕심이 많이 났습니다. 네, 평소에 인터뷰에서도 계속해서 청춘물을 촬영해보고 싶다 라는 말도 했었는데요. 네, 이런 교복 입고 하는 또 이 어린 정원과 교복 입고 하는 그런 청춘, 네, 그런 감성도 가지고 있고 또 현재에서는 굉장히 밝은 모습 또
개인적으로 시나리오 소재에 굉장히 끌렸던 것 같습니다.
주변 가슴 따뜻하고 또 로맨스가 있고 또 정원이라는 캐릭터 또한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라고 생각이 들었어서 이 드라마를 눈여겨보고 굉장히 하고 싶어 했던 마음이 컸습니다.
저도 청량하고 청춘이고 이런 게 가장 끌렸던 것 같고, 저는 일단 학생이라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하고 싶었었습니다.
그 각각의 매력이 여진구 씨나 이현 씨나 그 전치현 씨나 그 아역대 모습과 그 개개인의 캐릭터들이 너무 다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 멋진 드라마 속에 함께 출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고요. 저도 극중 민준이라는 친구와 겹치는 부분도 많고 좋아하는 요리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네, 선택하게 됐습니다.